수원 화성 일대의 새로운 문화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전통시장과 대학 지역이 만나는 다닥다닥 커뮤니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아이디어가 더해져 전통시장과 골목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수원시 영동시장과 남문패션 1번가 사이 경희대학교 학생과 국내외 디자이너의 작품이 아케이드를 가득 채웠습니다. 100개의 상점을 뜻하는 백상회 포스터 아래 다닥다닥 커뮤니티 행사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 행사는 수원 남문시장과 행궁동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수원형 타운마이스 개념을 도입해 대학과 학생, 지역이 함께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로컬 크리에이터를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도시의 MICE 관광 요소를 지역의 흐름과 생활 밀착형 체류 가능성 위에 재구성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해결되는 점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계해서 선이 되고 그런 이 선들의 밀도감이 높아져서 상권이 형성되는 지속가능한 교육 경제 공동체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걱정하는 지역 소멸 이슈라든지 청년 인구의 유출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좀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방거리에서는 경희대와 한국도예고 학생들이 로컬 스타터스 공간을 채웠습니다. 전래동화를 모티브로 한 식기나 전통 문양의 액세서리 등이 전시됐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인 수원 행궁동에 대한 이해가 쉬울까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공방거리를 생각보다 아는 친구들이 많았기도 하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든다 하니까 생각보다 엄청 열정적으로 참여를 해주어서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남수마을 협동조합의 공유냉장고 사업과 협업한 행궁찬장 프로젝트도 눈에 띕니다. 학생들은 냉장고 안의 음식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웹페이지를 개발했고 소상공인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하여서 실제로 이제 기부된 음식이 어떤 음식인지 AI가 인식해서 자동적으로 소비자분들께나 아니면 기부자분들께 어떤 리워드나 아니면 스탬프를 찍어드리게 해드림으로써 좀 기부를 활성화시키는 목적으로 제작된 웹페이지입니다.
또 행궁동 골목 곳곳에는 로컬 브랜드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관광상품 숍에는 친구, 커플, 가족 등 방문 유형에 따라 로컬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관광 지도가 진열됐습니다.
이제 저희가 영어 안내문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와서 저희랑 같이 얘기하면서 이런 걸 하겠다고 해서 제가 영어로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분들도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셔가지고 이제 개발된 거죠. 그리고 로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동네 구석구석을 좀 관찰하는 젊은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너무 좋고요. 또 지역 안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지역 컨텐츠를 만들어 준 거잖아요.
전통시장 상인들은 이러한 변화의 시작을 반겼습니다.
전통시장에도 문화예술이 접목이 되고 또 이제 좀 환경이 좀 변하면서 또 볼거리도 제공되고 해서 이게 지나가는 고객들이나 거주하는 상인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좀 계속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대학 역시 지역과의 협력을 교육과 연계해 지역 상권 살리기에 힘을 보탤 계획입니다.
전통시장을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멋스럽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그 전통시장에 많은 또 사람들이 찾게 되고 단지 그냥 와서 물건만 사는 게 아니라 이곳의 어떤 역사적인 문화적인 가치와 재미를 함께 체험하는 어떤 그런 기회로 확산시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주관하는 로컬 컨텐츠 중점대학 사업 일환으로 추진됐습니다.
100년 역사의 전통시장과 새로운 로컬 콘텐츠가 다닥다닥 이어지는 현장인데요. 지역을 연결하는 문화 실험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뉴스ON 김지희입니다.